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어, 어, 들어가졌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혔다, 잡혔다. 가자, 가자.
엄마 또 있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하라고요?
네, 네. 아, 아니다. 어. 아니야, 트레이서네.
어, hi.
뭐지? 우와, 오, 좋은 종합이다.
대진님 필요한 브리핑만? 이따가.
네넹.
이거, 어,
음.
겐지가 호응받을 수 있는 게 융화밖에 없다. 비트. 비트는 조금 아깝고.
아, 저 이석, 이석, 이석. 이석 있으면 좋은데. 아니면, 시그마님 궁 쓸 때 같이 쓸게요.
어, 비트 타고. 아니야, 아니야. 내가 띄운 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 그럼.
그렇게도 좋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오리사는 그냥 좀 어, 막는 궁극기로. 어, 우리 다 들어왔다.
아, 용검, 용검, 용검 겐지 하면 되겠는데?
어, 그런가?
어. 봉고, 봉고 겐지.
본국인지? 아, 그건 좀 약하긴 한데 뭐 상관없죠. 시그마님 빼. 유신이 시그마님 데려와야 돼, 우리.
상대 자리야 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까지 아니야.
아깝다. 아, 저거 각인데.
애들 오리사 자리야.
오리사 자리야.
아깝다. 어, 어. 아, 아깝다.
수면 빠졌고.
딸피, 딸피. 아, 아깝다. 천천히, 천천히.
아, 힐 게이지 없다. 뒤로 빼.
모이라 빠져봐.
야. 아, 위도. 위도 오른쪽. 비빌 거면 비비고 죽을 거면 죽고.
오케이. 루시오 뭐해, 루시오 뭐해.
어, 어, 어.
오케이, regroup. Regroup, regroup.
어, 아, 아깝다.
오리사님 뒤로, 오리사님 뒤로.
오리사님 뒤로 빼.
대신에 무리할 거면 깐 거예요. 무리하면 안 돼.
안 돼, 둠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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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님. 오케이.
겐지가 이 층 견제 해줘야 돼요.
오케이.
위도우 정면?
위도 정면. 시그마님 나 궁 찼어.
오케이, 나도 공원.
와, 이- 위도 잘 쏜다. 나 힐 좀.
오리사님 모아줄래? 오리사님 모아줄래? 깜짝만. 아이.
가자.
오리사, 오리사 패자, 오리사.
다 죽었다. 다, 뭐야. 잠깐 우리 궁 세 개 뺐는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 금방.
네 개 뺐어.
융화도 뺐네. 아.
이거는 이번 턴 수비공으로 자탄? 자탄 올 거. 자탄 파이어.
자탄을
파이어 조심. 공고 깔아요, 그냥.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공고도 깔아야 되겠네.
일로와. 그냥 여기서 막아.
야, 너무 엄청 쬐끔이 됐는데? 어, 나 잘못했다.
앞에 오리사 혼자.
아이고.
와,
하겠는데, 이거.
와, 너무 망해버렸다.
이거를.
이 그룹에서 빨리 가보죠.
겐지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겐지 용검 빼고 킬이 나오는 게 없어. 빼는 게 나아. 비벼야 돼, 이거. 비벼야 돼. 아, 못 비비겠다.
와, 아깝다, 저거.
어? 비볐는데?
비볐는데? 아, 아깝다.
아, 너무 안 맞았다.
오리사님 뒤로, 오리사님 뒤로.
어디서,
오리사의 뒤로. 오리사 뒤로.
어, 나 무서웠네, 진짜. 어,
오리사 정면.
오리사 패자, 오리사, 오리사 필.
인컷.
이속, 이속. 나이스.
오케이, 빼자, 빼자.
여기서 좀 막다 갈래, 아예? 아니야, 아니야.
좀, 좀 뺏어, 좀 뺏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은피님 타이밍 알려줄게, 기다려. 슬슬, 지금, 지금, 지금.
저, 정크 왼쪽.
꼼짝마 날려줘, 꼼짝마 날려줘. 오리사님 꼼짝마.
나, 콩따만 넣었어, 콩따만 썼어.
아니, 애 별로 정신이 없다, 지금. 어. 애 도망친다고 정신없어.
어? 아, 이게 딸핀데.
루시 어딘?
빠질게요.
우리 겐지.
아이?
아깝다.
나비. 겐지 빼요.
안 돼.
빼야 돼요.
안 돼, 할 거 없는데.
하는 거 없어. 용, 용거 빼고 하는 게 없어.
그럼 좀 피해야지.
은피님 리퍼 돼요? 아니, 아니, 원래 하던 분, 원래 하던 분. 리퍼 돼요? 리퍼? 어.
오케이. 감사, 감사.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아, 날 왜 안 올라가주지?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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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하고 싶어요?
네?
그냥, 쉬는 시간 할 거 없어서 한 건데? 오리사 안 해요. 라인 해줄게.
발상에서의 우리의 진짜 승부야.
정크 있는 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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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층 먹었어요.
아나필.
아나 필, 아나 필.
나 자요.
어, 어, 미쳤네, 진짜.
뛰어줘.
케어 못해, 힐 밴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아, 이거 피 관리 안 됐다. 피 관리 안 됐다.
이거 줘야겠다. 아, 죽어야겠다.
모라님 뺄 수 있으면 빼.
아직 안 끝났.
안 돼, 안 돼. 힐 밴 너무 많다, 힐 밴 너무 많다.
heal ban, heal ban 못 빼야지. 나 공원?
가자, 가자, 가자.
아나 봐봐, 아나 봐봐.
좀, 둘컷, 둘컷, 둘컷.
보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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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라.
와, 나 왜 여기로 와? 잡았어, 잡았어. 어, 나 뭐야, 나 왜 가. 어, 번떡, 번떡.
너무 아프네.
일병 들어갑니다.
준피님 이 층 먹어놔, 준피님.
리퍼 죽인다.
준피님 이 층 먹어놔.
어, 잠깐만, 위도, 이 층, 아, 근데 위도, 위도 빠졌다고?
뒤로 빠져서 이 층 먹어놔.
아, 누가 있어, 위도 빠졌다고. 에반비?
공원.
쓰러져도 일어설
나 뒤들게. 아, 이거 빠져, 빠져, 빠져. 리퍼만 이 층으로. 위도우, 위도우 있는데, 글로 돌아봐요.
승자는 화물에 붙어 있는
리퍼님. 구백짜리 일 팩 쪽으로 해가지고. 못 봐, 못 봐, 이거.
이거 위도 한 번에, 한 번에 가는 루트 있거든?
그러면 스킬이 없.
위도 견제 완료! 위도 견제 완료 떨어뜨렸어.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어디야?
위도 저 위에 정크랑 같이 있잖아.
어, 도망쳐. 나이스.
비트 나이스.
타이어 있어, 아직 타이어 있어.
나이스.
아나필! 아나필!
난 왜 가? 나 도와줘. 나 좀 도와줄래? 고마워.
이 층 먹어요, 이 층 먹어놔, 이 층 먹어놔. 위도우 빠졌고.
에이, 먹어놓고 있어.
근데 위도 빼고 맥크리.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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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층만에 궁 써, 그냥. 만약에 죽을 것 같으면. 궁 박아, 궁 박아, 그거. 들어오지 말고.
나이스. 저리가!
케어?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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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여기 라인 케어.
어,
괜찮아, 안 케어도 돼, 안 케어도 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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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궁 그만.
어,
그만, 말고. 아, 이거 죽었어, 죽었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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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미안해.
할 리가 없어.
모이라 필 얘들아.
어?
나이스! 다 잡았어.
레킹볼?
어, 뭐야, 이걸 왜, 아니, 왜.
계속 할 거면 완전 유도 잘해줘야 돼.
님들아, 여기, 여기 호그 있어. 리퍼님 잡으러 가자.
나오고 하게.
나이스. 와.
겐지 하지 말고 둔피해요. 그래야 점수 올라갈 것 같은데.
네?
겐지 하지 마요. 네, 겐지 하지 마요.
아, 싫어. 나 돈 피우저란 말이야.
수면 빠졌고.
이것도 마둘랭? 잡았어, 잡았어.
호그 포커싱, 호그. 호그 포커싱.
나이스, 잡았다. 아, 나 둔피하기 싫은데.
점수 삼 대 삼.
둔피 싫어.
안 하면 줘요.
네, 그럼 겐지 할게요.
아, 확인. 똑같이 해요.
아, 아프다. 아프다. 환자 좋지.
너 몇 살이야?
뭐야, 오리사를 왜?
네?
너 몇 살이야?
음, 이거 방송하고 있어 말하면 안 돼. 이거 찍고 있어 말하면 안 돼.
스무 살 넘은 것 같아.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키리.
스무 살 넘은 것 같은데? 그냥 목소리 저러신 것 같은데?
레전드네, 진짜.
임무가 시작돼. 닥거릴 시간은 없을.
어떻게 벌써 내가 스무 살이 넘었다고? 야, 그러면 나도.
안 넘었어요?
네?
성,
어떻게 이게 성인으로 보여?
몇 살이야, 저?
안 알려줄 건데.
성인일 수도 있어.
안 알려줄 거당. 겐지를 못하게 한.
여장. <laughs>
왜 뭐라는데? 어, 네 목소리 잼민이 아니면 여장한 것 같음.
여장한 거.
에? 진짜 레전드네. 아니, 어떻게 사람들, 아니, 본 사람 중에 저렇게 말한 사람 처음 봤다, 내가 진짜.
수도 있고.
야, 한줄, 뭐- 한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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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안전 물려. 쟤네 시그마 윈스?
어,
이 층, 이 층 가지 마, 최대한.
이 층, 이 층 먹고
이 층
얘네 윈스턴 아니야?
있어.
포지션 그냥 줘야 될 것 같아.
윈스턴이야, 윈스턴.
어, 나 죽을 것 같았어.
얘네, 얘네 본대 터트려야 돼. 가운데로 오는 거.
왜 떨어뜨렸다?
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아 뒤로 빼, 뒤로 뺄 필요 없어, 나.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이속, 이속, 이속.
겐지 잘라. 시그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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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도스케, 둠 도스케.
좀 살려줘, 좀 살려줘.
힐러 공,
우와, 나 이거 왜 이래? 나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래, 나. 나 왜 이래, 여기. 나 고인물 찾은 것 같아.
자리야 나왔고.
님들아, 나 찾은 것 같아, 드디어.
쟤네 자리야다. 야, 니 그거, 그거 주- 안 돼. 니 그거 못 빼, 못 뺄걸? 렉인걸?
너 뺐다. 너 뺐다.
잘했다.
잘했다. 예. 어, 때리고 왔어. 기분 나쁠걸.
음, 좀 별론다.
수영 아니, 내가 방벽 줄게, 방벽 줄게.
오, 오, 뭐야 저거. 뭔 콤보야. 힘내라 우리 팀. 안돼. 어, 루시우님 불쌍해. 비트 차자마자 죽었어.
막턴. 어차피 밀려도 똑같으니까 그냥 빠져, 그냥 빠져. 들어가지 말고 빠져.
그래, 이걸로, 이거로. 앞에서 막자.
어, 어, 어.
죽어, 죽어. 야, 뒤져라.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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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겐지 이 층 먹어놔, 이 층 먹어놔, 이 층 먹어, 이 층 먹어. 망치 좋은 거 호응만 해도 이겨요.
와, 나한테 견제하지 말라면서 견제해버리네.
중력붕괴 망치하면 이겨요. 연막하던 거야, 연막하던. 우리 뭐라 안 했잖아.
막아야 해, 이거.
어, 내가 박으면 그거 기다렸다가 애들 일어날 때쯤 중력붕괴 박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이 조금만 뒤로. 나이스.
나이스. 네, 이겼다. 뭐야, 이거. 라인 캐리 인정이요.
한 번 더. 네.
레전드네, 진짜. 아, 이번에 견제할 수 있겠다, 그러면.
아나 없으면 하지 마요, 겐지. 동겐도 아니고.
어, 뭔 소리야, 왜.
뭔 소리긴. 개인 기량으로 킬이 나와야 돼요, 겐지 하려면.
어, 어, 대충 하면 되겠지, 뭐.
분명히
너 겐지 유전데 겐지 하고 싶어. 한 번만 봐줘.
못 올라가요, 그럼. 이기고 싶으면 하라니까.
예?
이겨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이걸, 아유, 왜 내 겐지 한다. 지금 힐러들 종합 다 저러는 거야? 아, 에바잖아. 한 번만 마, 믿어줘.
삼 분 십 초면 님 용검 한 번 돌리면 끝나. 한 번 못 쏘면 끝난다니까, 그냥.
열심히 해야지.
<laughs> 왜요? 이거, 이거 나름 그거잖아.
윈디잖아. 윈디 하면 가능해.
야타에.
윈디 하면 가능해. 왜 그래. 야타님 그러지 마. 왜 그래. 야타님?
아, 이거 한 번 꼬라박고 안 되면 말아요, 겐지님.
네.
네, 한 번 꼬라박고. 이 층부터 먹어.
인디안.
아.
포지션 알려줄 테니까. 잠깐만요. 내가 양각 잡을게.
디바 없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바스다. 야, 붙어. 이거, 이거 거점에 붙어. 그냥 붙으면 끝나. 거점에 붙어. 얘네 알아서 내려올 거야.
이미 내려온 것 같은데. 지금이다. 지금이다. 바스 죽이러 가.
내려온 거부터, 내려온 거부터 하나씩 poking.
상대, 상대 불사 뺨.
그렇지.
상대 불사 뺐다.
라인 힐 밴?
아까부터.
아씨.
이미 끝났고?
근데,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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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컷, 바스컷.
얘들아, 거점에 바스티.
나이스. 봐봐, 되잖아. 봐봐, 되잖아.
뭐가 된 거, 된 거잖아요.
이, 나이스. 와, 어, 개무섭네, 저거. 인스님, 가자, 가자, 가자. 물어, 물어, 물어.
피 가나?
야, 누구, 누구 치명상인데 누구야?
난 거 같은데.
윈스턴님 기다려봐.
빠지는 중.
어, 뭐야, 왜, 왜, 라인이 왜 여기로 와?
빠지고 있어. 아나니 케어. 이 새끼 왜 안 밀려?
어,
어? 어, 미쳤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거 왜 탱이 없어서 꼼짝마에 다 죽는다.
이거 한 번에 다 들어가자. 한 번에 들어가자.
이거를, 이거를 우리 시간 얼마 없어.
우리 다 빼, 우리 다 빼. 우리 다 빼. 나 곧 용검차. 다 빼야 돼, 우리. 너 왜 호그야, 갑자기.
비트하고 그냥 다 꼬라 박아요, 공.
오케이, 오케이.
설마 못 믿겠어.
레키, 레킹님, 레킹님, 찍어줘, 레킹님 찍어줘.
와, 이러면 안 돼.
야, 이거 이렇게 다 분산돼 있으면 안 돼. 야, 겐지야, 공 어디서 하게. 가라. 라인 잔다, 라인 잔다, 사장님.
둘컷, 둘컷, 둘컷. 둘컷, 둘컷.
아이컷. 아, 트레 뇌절 개오지네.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잡았어, 잡았어. 이겨, 이겨. 이겼다.
뇌절 개오지네.
와, 이겼다. 봐봐. 겐지가 짱이라니까.
겐지 하세요.
예. 겐지가 짱.
최고의 플레이.
어, 나이스. 와. 우와. 와. 오케이, 파이팅. 빠이빠이.